여기가 어디냐면 속리산 저기로 올라가겠습니다. 천왕봉 그리고 문장대. 100m 남았는데 여기 같거든요. 여기 올라가 보겠습니다. 인스타에서만 봤던 문장대를 직접 와보다니. 문장대, 천왕봉이랑 문장대를 찍고 저 위에 뭐가 있으니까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기 문장대 위에 뭔가 높은 데가 있거든요. 또 뭔가 view가 예쁘니까 이렇게 해놨겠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와 함께 문장대 정상에 오르고 계십니다. 와, 미쳤죠? 저기 봐. 와, 와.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조금만 쉬었다가. 그리고 속리산 저는 처음 지금 등산을 와본 건데 길이 굉장히 잘 정비되어 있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 풍경도 너무 예쁘고 그 문장대 쪽에는 이제 막 웅장한 바위들이 되게 많고요. 천왕봉 쪽은 속리산에서 가장 큰 봉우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 인증하시러 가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이렇게 두 개를 다 한 6시간, 7시간 정도 잡으면 되니까 좀 일찍 오셔서 두 개를 다 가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걸 왜 꼈냐면 살이 타서. 빛깔 보이시죠? <laughs> 당도 충전하고 유산균도 먹을 수. 어우. 아, 개맛있어 진짜.
여기서 꽤 가야 되네. 3시간 반. 저희 가서 사진 하나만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미쳤습니다. 풍경이. 하산길이 꽤 기네요. 이럴 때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걸어요. 혼자. 그거 아시죠? 요즘에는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너무 많으니까 다른 집중할 것들을 하잖아요. 생각을 안 하고 한 가지에 집중하고. 등산도 내려올 때 아무런 생각이 없어서 스트레스가 해소 많이 돼요. 전 뭐 딱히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는데 최근에 할아버지가 좀 편찮으셔가지고 위급 상황까지 왔었거든요. 수술을 하시는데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의사분도 장담을 못한대요. 잘 되길 바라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수술. 발길이 멀어서 부지런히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산길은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고 3km? 2km? 뭐 그 정도 가면은 하산인데 속리산 되게 괜찮네요. 근데 등산하러 오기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오고 싶을 정도로 참 많이 힐링이 되는 느낌. 풍경도 멋있고, 그리고 지금 이 길에서 이 길을 걸으면서 지금 힐링이 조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HP가 막 올라가고 있어. 좋네요. 너무 복잡한 현실들 속에서 살잖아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나오는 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는 여기서 천왕봉 쪽으로 올라갔는데 문장대 쪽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지금 약간 뉘엿뉘엿 해가 지려고 노을이 살짝 들려고 하는데 길이 너무 예쁘네. 지금 약간 해가 떨어지려고 하고 있는데 약간 노을 지기 좀 한두 시간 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호수 풍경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짠. 너무 평화롭죠? <laughs> 이 속리산 법주사 위에 이렇게 저수지를 끼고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는데 길이 너무 예뻐서 이쪽을 걸으면 힐링이 돼요. 시간도 지금 딱 이제 해 떨어지려고 하는, 떨어질랑 말랑하는 햇살도 너무 예쁘고 호수도 너무 예쁘네요. 힐링 로드를 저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나 근데 좀 눕고 싶다 이제. <laughs> 이 공포의 꽃가루들. 와, 저 같은 알레르기 비염 환자에게는 정말 공포입니다. <laughs> 보이세요? 오, 장난 아니다. 그래도 풍경은 예쁩니다. 햇살이 들어오면서 남은 거는 밥 먹기밖에 없으니까 법주사 온 김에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우와, 지금 저거 보이시나요? 와, 진짜 커. <laughs> 이 밑으로 가면, 나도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예전에 사고 싶어서 대신 인센스를 샀죠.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한 100년 넘은 고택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날도 쌀쌀하니까, 그리고 오늘 체력을 많이 썼으니까 따뜻한 삼계탕 한 그릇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서 봐요. 완전 이런 시골에 있습니다. 보케가든이라고. 와우, 맛있겠다. 얼른 주차를 하고 들어가 볼게요. 1940년도에 지어졌대. 오래된 고택에서 개별 룸으로 이렇게 식사를 할 수가 있어서 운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꽤 크네요, 생각보다. <laughs> 단백질 보충해야겠다. 근데 닭이 엄청 커. 보이세요? 아, 미쳤습니다. 몸이 녹네요, 녹아. 가슴살 올리고 고추 하나 올려. 개맛있어. 약간 약재 맛이 나는 것 같아서 보니까 대추, 마늘, 인삼인가 이거? 맛있어. 근데 혼자서는 이렇게 삼계탕 먹는 거 괜찮다.
좋네요. 행복합니다. 제가 이 근처 살면 이 분위기가 좋아서 친구들 데리고 올 것 같아요. 밥 먹으러 가자고 좋은 데 있다고. 제가 원래 맛집을 줄 서서 기다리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아침에 산 타면서 이제 하루 종일 공복하다가 먹으니까 다 맛있습니다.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laughs> 여기 식당이 좋네요. 진짜 식사하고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고 개구리 소리가 진짜 많이 나. <laughs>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별이 많네. 지금 카메라로는 안 보이는데 별을 보면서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먹고 잘 놀았다.